네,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어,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 들어갑니다. Many people think of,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What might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In the future, 미래에. Based on, 뭐뭐에 근거하여라는 뜻입니다. 무엇에 근거하여? Past failure, 지나간 과거의 실패에 근거하여. And get trapped, 그리고 사로잡힙니다. Get trapped, get 플러스 과거분사 뭐뭐하게 되다. Trap은 어, 가두다라는 뜻입니다. Get trapped, 가두게 되어집니다. 사로잡힙니다. By them, 그것들에 의해서, 즉 과거의 실패에 의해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과거의 실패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have failed, 여러분들이 실패하면, 실패했다면 in a certain area, 어떤 영역, 특정한 영역, 분야에서 before, 전에 말입니다. When faced with, 자, 직면되어질 때 when you are faced with, be faced with, 무엇 무엇과 직면하다라는 뜻인데 you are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when faced, 직면할 때 with the same situation, 동일한 상황에 you anticipate, 기대하다, 예상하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은 기대합니다. What might happen, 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즉 일어날지 모르는 것 in the future, 미래에. 자기 스스로 미래를 생각해 보는 거죠. 무엇에 근거해서? 이전의 실패에 근거해서. And thus, 그러므로 fear, 두려움이 trap, 사로잡습니다. You, 당신을. 어디에서? In yesterday, 과거에. 당신을 사로잡습니다. 어디에다가 딱 가둬버린다? 과거에 가둬버린다는 거죠. Do not base, 어, 근거를 두지 마세요. Your decision, 여러분의 에, 결정을. 자, base는 무엇 무엇을 근거에 두다라는 뜻인데 do not base your decision, 여러분의 결정을 근거에 두지 마세요. 무엇에 근거에 두지 마? On 다음에 나오는 것, 즉 on what yesterday was, 어제 그러했던 것, what yesterday was, 어제의 것을 말하는 겁니다. 과거가 어땠는지에 근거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결정을 내리지 말라라는 의미죠. Base A on B. 자, base A on B. A의 근거를 B에 두다. A를 근거로 두다 뭐에? B에, on B. Base A on B.
Your future is not. 여러분들의 미래는 아닙니다. Your past. 여러분들의 과거가 past, 과거. And you have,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A better future. 더 나은 미래를. You must decide. 여러분들은 결정해야만 합니다. To forget. 잊기로. And let go of. 놓아주기로. Let go of. 무엇 무엇을 놓아주다. Let 시키다, go. 가다. 가도록 놔둔다. 자, 놓아주도록 결정해야만 한다. 무엇을? Your past를, 과거를 어, 그대로 흘려보내고 우리는 미래를 바라봐야지 과거를 근거로 어, 미래를 동일한 것으로 그렇게 에, 예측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Your past experience are Your past experiences are, 여러분들의 그 과거 경험은 뭐뭐입니다. The thief, 도둑이다. 뭐의 도둑이다? Of today's dreams. 오늘날의 꿈의 도둑이다. 꿈을 어, 도둑질해간다. 즉 꿈을 앗아간다는 뜻입니다. 언제만 그러냐면 only when you allow them. 오직 당신이, 당신이 allow, 허락하다, allow, 허락할 때만 them, 그들, 즉 여러분의 과거 경험으로 하여금 to control you, 여러분들을 통제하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허락할 때만 아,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의 과거 경험이 그 미래 여러분들의 꿈에 도둑이 되는 것이다. 즉 여러분들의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거죠. 미래를 생각할 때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말고 어, 과거를 잊고 놓아버리고 미래를 바라보라. 아, 전체적으로 필자의 주장은 이 과거의 근거에서 결정을 내리지 말라. 더 나은 미래가 있으며 과거를 잊고 놓아줘야 한다는 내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내용의 파악을 어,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공부한 내용들, 전체 내용에 대한 요약, 그리고 개별적인 문장의 문법사항, 그리고 꼼꼼한 어휘 정리, 그리고 어휘 학습을 통해서 완전한 학습을 하시고 시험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